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구원하시고자 고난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 앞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고난은 과거의 시간의 사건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는 영원한 사랑의 증거임을 고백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죄를 돌아보고 참된 회개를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여 끊임없이 죄의 유혹에 넘어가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찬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큰 산불로 인하여 소중한 인명과 많은 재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건조한 기후로 인하여 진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천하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역사하셔서 산불이 속히 진화되도록 도와주시고 산불 진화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이들에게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시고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절망과 슬픔에 잠겨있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위로와 소망을 주시고 각계각층에서 도움의 손길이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온 나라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래 가보자라는 주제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선교학교를 통하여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소서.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두려워하고 세상의 시선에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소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오직 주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경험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시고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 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충성스러운 일꾼을 선출하는 항존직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며 겸손하게 성도들을 섬길 수 있는 자들을 항존직으로 선택하게 하옵소서. 선거의 모든 과정 하나하나를 주님께 의탁하오니 모든 성도들 어느 한 사람도 이번 투표로 인하여 시험에 드는 일 없게 신림교회를 사랑하는 마음만이 더욱 충성하게 풍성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민지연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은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성으로 준비한 마라나타 찬양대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듣는 성도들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사랑과 평안을 나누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 모든 관계 속에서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